자, 저희 스마트 스토어를 들어가서 보았을 때 예전에 여기 프로모션 이미지에 대해 설명을 드렸습니다. 기억하시죠? 이쪽에 보면은 우리가 이미지를 그냥 아무거나 올려서 활용을 했었는데요. 어제 질문에서는 이런 질문이 있었어요. 이 부분에 내가 파는 상품을 올려서 띄우고 싶더라 라는 질문입니다. 일단 실제로 자취생으로 살아남기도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 우리가 그냥 어떻게 보면은 그냥 표본 사이트처럼 참고하고 있는 그런 사이트 중에 하나인데, 여기 자취생으로 살아남기 같은 경우도 들어가 보시면은 이 부분에 자기네들이 파는 상품들이 이렇게 올라가 있죠. 상품을 이렇게 올려놓은 경우도 있고, 그리고 그냥 이런 식으로 상품의 상세 페이지 중 일부를 이렇게 깔아서 넣은 경우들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게 아마 저번 시간에 좀 궁금하셨던 사항이었던 것 같아서 한번 설명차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러면 준비물이라고 한다면 일단은 아까 요 자취생내 같은 경우 이렇게 배경을 아예 깔아 놓은 경우라면 그냥 배경 사진이 하나 필요할 것 같고, 그 외에 지금 이렇게 상품들이 따져 있는 이런 경우는 누끼를 딸 수 있는 배경 이미지 제거하는 사이트가 필요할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죠? 그러면 일단 두 가지 다 일단 확인을 시켜드리기 위해서 일단 저희 몰에서 상세 페이지를 한번 들어가서 볼게요. 저번에 이제 도매꾹에서 가져왔던 여러 가지 화면 중에 상세 페이지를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에서 만약에 이런 상품에 요 배경을 쓰겠다라고 한다면 이 배경은 내가 배경으로 쓸 만큼이 일단 보이게 두신 상태로, 저는 이게 좀 어두워서 <laughs> 좀 애매하긴 한데 요거 디자인 정도로 쓸까요? 어쨌든 화면을 잘 보이게 놓으신 후로 윈도우와 Shift 키 그러면서 S를 누르면 화면을 캡처할 수가 있었죠. 그러면 화면을 이렇게 영역을 잡아서 캡처를 하는 거예요. 캡처를 했다고 이미지가 생긴 건 아니지만 클립보드에 복사가 됐겠죠. 그러면 위에 새 탭을 하나 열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주로 편집하고 있는 미리 캔버스를 열게요. 자, 디자인 플랫폼 미리 캔버스라는 사이트를 잠시 열었고요. 바로 로그인을 해서 디자인을 만들러 가겠습니다.
우리 예전에 작업했던 거는 여기 작업 공간에 저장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내 디자인이나 내 드라이브를 눌러보시면 본인이 작업했었던 여러 가지 화면들 보일 건데요. 저는 요게 이제 PC 버전의 프로모션 이미지였고 요게 이제 모바일 버전의 프로모션 이미지였잖아요. 그럼 나는 만약에 이 PC 버전의 프로모션 이미지를 지금 수정할 거야 라고 한다면 얘를 원본 편집하기라면은 이렇게 창이 새로 열리죠. 자, 여기서 제가 일부러 두 개 만들어서 보여드렸던 창이라 그냥 하나는 지울게요. 지금 쓰지 않는 창이었으니까. 자, 일단 여기 화면에서 요거 대신에 내가 이미지를 넣고 싶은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컨트롤 V. 그러고 얘를 끌어서 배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사이즈를 맞게 조절해서 이쁘게 놔야 되는 게 이제 관건이긴 할 건데요. 약간 좀 저는 이렇게 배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미지상. 어쩔 수가 없네요. 옆에가 이렇게 잘리기도 좀 애매하고. 그런데 이쪽이 기울어져 있다 보니까 얘가 만약에 요 도형보다 밑으로 내려가면 얘는 좀 지우고 이제 사진은 요렇게 보일 거예요. 그럼 나는 이쪽에 있는 아령 조명이 이쪽으로 가게 하고 싶다. 그러면 얘를 반전을 해서 좌우를 바꿔주면 되는 거겠죠? 그리고 얘가 조금 회전돼서 놓게 된다든지 이런 식으로 놓으면은 내가 보기 좋게 만들 수가 있죠. 그리고 이쪽에 내용은 내가 고치겠다면은 거실 공간 업그레이드 꿀템 대신에 예를 들어서 감성 꿀템, 감성 제품 해가지고 적어도 될 거고, 어쨌든 요거는 지금 제가 일단 질문받은 건 여기 사진 바꾸는 내용이었어서 요렇게 설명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사진 가는 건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설명만 한번 해보자면 아까 요렇게 사진이 있었죠. 그러면 얘가 이제, 아이고, 얘는 좀 지워놓고 얘가 필요가 없잖아요. 그럼 얘는 지워요. 여기 밑에 쓰레기통. 그리고 여기다 이제 그림을 넣을 거니까 컨트롤 V로 붙이면은 아까 그 그림 사진이 이렇게 들어가요. 이 사진의 크기를 적당하게 조절을 하시고 얘가 만약에 옆으로 이렇게 뒤집어졌으면 하면은 여기 반전해서 좌우 반전하면 되잖아요. 그리고 이 도형보다 얘가 밑으로 내려가야 되니까 이쪽에 있는 사진을 밑에 도형보다 아래다가 놓으면 끝나는 거죠. 해서 어렵지 않은 부분이고 예전에 한번 설명을 드리긴 했지만 아마 직접 활용하려면 조금 어렵게 느껴졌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질문이 있어서 한번 얘기를 드려봤어요. 자, 그러고 이거는 저장하면 되죠? 다운로드 PNG로 고해상도로 받겠다 해서 받으시면은 내가 저장할 경로에다가 내가 알아보기 쉽게 그냥 이렇게 그냥 제가 적었어요. 그죠? 이렇게 해놓으면 되죠. 모바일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작업 공간에 내 디자인에 저번에 작업했던 모바일 환경에 프로모션 이미지가 있죠? 여기 점점점 눌러서 원본 편집하기. 그럼 이렇게 원본이 나오고 여기서도 얘가 필요 없으니까 여기 사진은 쓰레기통에 버릴게요. 요거를 저번에 이렇게 잠궈놨다면 잠금을 풀고 버리면 됩니다. 그 다음 아까 복사한 걸 붙이고 얘를 끌어서 배치. 그리고 얘는 일단 도형보다 밑으로. 만약에 반전시킬 거면 반전시켜서 놓으셔도 되고, 그러고 저장하면 되죠. 그런데 아까 여기 자취생내 보니까요. 사진 중에는 요렇게 상품이 앞으로 돌출되어 있는 애들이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상품이 요렇게 상품만 따서 올린 애들이 있어요. 그죠? 이런 거는 우리가 상품을 딸 이미지를 여기서 잡아요. 일단은 배경하고 좀 많이 차이가 나서 딱 보이는 그런 거면 좋겠죠. 요걸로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거를 다시 윈도우 Shift S에서 캡처를 합니다.
그리고 다시 새 탭을 열어서 여기서 우리는 네이버에서 찾았었긴 했는데 이미지 배경 제거 라고 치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배경 제거를 눌러서 이미지는 아까 캡처했잖아요. 그러니까 컨트롤 V. 그럼 얘가 이렇게 따주잖아요. 그럼 다운로드 받으면 되죠. 그래서 여기다 일단 저장하고 이거를 미리 캔버스에서 가져오시면 되지 않나요? 만약 업로드에서 업로드, 아까 캡처한 곳이 저는 문서에 경로 꼭 확인하세요. 본인이 저장해놓고 경로 확인 못해서 어디다 저장했니 헤매시는 분들 꽤 있습니다. 그럼 안 되죠? 네. 열심히 작업 다 해놓고는 또 작업해야 돼요. 그런 경우. 못 찾으면. 그죠? 여기 이미지를 열어서 가져오고 크기 조절하고 이렇게 해서 배치하시는 거예요. 여러 개를. 그래서 이미지 배경 없애는 것도 우리가 예전에 했고, 그리고 요거 미리 캔버스 활용하시는 것도 다 했었던 내용이거든요. 요거에 대해서 일단 저번 시간에 좀 질문도 있었고, 그러면은 기왕에 설명을 하는 김에 그때 이제 어제 설명은 드렸는데 그래도 이게 빠르게 설명하다 보니까 이해가 조금 어려웠던 부분이 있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김에 아예 차라리 그냥 제가 동영상으로 녹화를 하면서 설명을 드려서 집에서 좀 연습해 볼 수 있게 아예 자료를 좀 남겨드리면 어떨까 해서 일단 우리 수업 시간에 어차피 질문이고 다른 분들도 또 궁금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잠깐 제가 설명을 드린 거고요. 이거 마찬가지로 다운로드 받아서 쓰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일단 요 부분에서 혹시 질문 더 있을까요? 아니면 한번 갈아서 넣는 것까지 해볼까요?
그 PC, 네, PC 그
네, 한번 바꿔 넣는 것까지? 알겠습니다. 그러면 기왕 한 김에 요렇게 해서 모바일 버전도 한 개 더 만들어서 한번 갈아 넣어 볼게요. 아까 옆에 요 작업하던 거에다가 여기 위치에다가 아까 제가 업로드로 가져왔던 그 투명 이미지 요 사진을 이렇게 불러와서 배치를 해볼게요. 그리고 약간 그림자가 없어서 어색하다 생각하시는 분은 그림자 넣으면 됩니다. 여기 거리랑 이런 것들 조절해서 배치하시면은 살짝 이렇게 그림자도 내가 원하는 제품에 넣을 수가 있어서 좀 더 예쁘게 꾸며주시는 게 가능해요. 어쨌든 이렇게 만들어서 한번 제가 다운로드를 다시 받아볼게요. 이거는 모바일 프로모션 2 이렇게 일단 저장해 놓죠. 저장 이름이랑 경로는 반드시 본인이 기억을 하셔야겠죠? 자, 그럼 저희 이제 스토어로 잠시 가서 요 프로모션 이미지를 갈아 넣는 것까지 설명을 하고 저희 진도 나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의 스마트 스토어로 찾아왔어요. 그리고 여기에서 아까 프로모션 이미지를 넣는 곳은요. 스토어 전시관리의 스마트 스토어, 여기서 component 관리 해서 세 번째 있는 프로모션 이미지예요. 여기 와서 아까 요거 저번 시간에 입력했었던 요거죠. 이 부분을 좀 바꿔서 넣을 거면 여기를 눌러서 요 PC 이미지 부분 클릭하시고, 이게 화면을 제가 키워놔서 위에가 안 보이죠? 여기 이미지 찾기를 눌러서 오늘 작업한, 좀 전에 제가 작업을 해놨던 이 프로모션 2라고 돼 있는, 제가 이름 준 거죠? 요 파일로 이렇게 선택하고 적용하기 하면 이렇게 적용이 되겠죠. 이쪽도 해볼게요. 클릭하고 이미지 찾기 가서 이번에 모바일 프로모션 이미지라고 저장했었어요. 이렇게 해서 적용하기 해서 넣으면 이렇게 바뀌겠죠. 그러면 얘는 이제 PC에서 볼 때, 얘는 모바일에서 볼 때. 지금 모바일에서 올려놓으니까 약간 얘가 밑에가 좀 잘려 있는데, 그런 경우는 여기서 다시 작업을 저기 이제 어색하지 않게 해놓고 다운받은 후에 다시 올려야 돼요. 요거 이름에 그대로 덮어 씌울게요. 그리고 다시 여기 와서 아까 모바일에서 약간 밑에가 잘려서 안 보였으니까 다시 이렇게 편집한 사진을 적용해주면 여기 모바일에서 봤을 때도 문제없이 보이죠? PC에서 봤을 때도 문제없이 보이고요. 이렇게.
자, 그리고 기왕에 여기까지 한 김에 이제 얘를 눌렀을 때 우리가 올려놓은 상품이 있을 거잖아요. 그 상품으로 가게 연결시키고 싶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요 밑에 상품에 추가해서 내가 해당 상품이 여기 있을 거니까 선택해서 등록하면 이 상품으로 넘어가게 연결되는 겁니다. 아니면 나중에 이런 카테고리를 만드시잖아요. 그럼 이 카테고리에 주소가 있어요. 그 주소를 URL로 연결할 수도 있어요. 지금은 어차피 이 아령 조명만 제가 연결했으니까 그것만 선택해서 적용을 해볼게요. 자, 그러고 여기 스토어 관리에선 나가고 다시 저희 몰로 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저희 몰에 들어가서 보면 여기 화면이 바뀌어 있죠. 그리고 제가 아까 얘기했듯이 클릭하면은 여기 사이트, 여기 지금 상세 페이지로 가겠죠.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연결하는 게 프로모션 이미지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일단 저번에 제가 질문 받은 게 어떻게 보면 되게 필요한 질문이기는 해요. 되게 우리가 상품마다 뭐 연결을 해 놓거나 실제 여기 이제 그냥 이미지만 넣기보다 내가 파는 상품들이 보여야 그 상품을 사람들이 보고 마음에 들면 눌러서 그 해당 카테고리를 볼 테니까요. 그래서 좀 여러분들도 알아두시면 좋을 내용이라서 기왕에 설명하는 김에 한번 쭉 얘기를 해보았습니다. 자, 여기까지면은 이 부분에 대한 질문은 해결됐을까요? 또 질문 여기서 지금 프로모션 이미지에 대한 질문이 또 있을까요? 말씀이 없으시면 <laughs> 일단은 에?
아직은 모르겠어요. 질문도 아직은 모르겠어요.
질문도 모르겠어요? 그러면 요거도 제가 간단하게 지금 바꿔보시면 좀 시간이 걸릴 것 같긴 한데 잠깐 바꿔보시면서 해봐도 되고. 아니에요? 진도 나가도 돼요? 그러면은 요거를 제가 숙제로 한번 드려볼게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한번 본인의 제품으로 한번 바꿔보시면 더 좋을 것 같고, 이것도 제가 무조건 해야 되는 숙제라기보단 자율 숙제로 드려볼 거니까 한번 해보시고 안 되시면은 다시 또 영상 보시고 또 시도해 보시고 질문도 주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은 여기까지 하고 저희 진도 계속 나가도록 할게요.